지금 현재 그 긴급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어, 네, 지금, 네, 지금 발사가 한 시 십삼 분으로 연기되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발사 시간은 한 시 십삼 분으로 연기되었습니다. 발사 연기 이유가 지금 들어왔는데요.
아, 네.
현재 umbilical 회수 압력 센서의 신호 이상으로 현장에서 확인한 결과 압력은 정상이며 이 센서만 고장났다는 것을
네.
음.
지금 확인한 상태입니다.
음. 저희가 밖에 볼 수 있게 구, 칠, 육, 오, 사, 삼, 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이, 일.
일.
네.
네, 드디어 누리호가 네, 멋지게 밤하늘을 가르며 네, 하늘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와, 이거 진짜 어, 너무 소름이 돋는.
아, 멋지지
와,
와.
않습니까?
어, 이 진동.
어, 네, 진동, 네, 진동이 느껴지는데요.
와, 이 굉음.
네.
와, 너무 멋집니다.
어, 진짜 막, 와.
예, 누리호 일단, 네, 지금 멋진
와,
너무 이루 말할 수 없겠네요.
엔진 연소를
와,
네.
시작했고, 일 단 엔진의 멋진 힘과 함께 우주로 날아올랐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네,
네, 지금 이곳 스튜디오 현장에는 누리호 일 단 엔진의 강력한 힘과 진동, 소음, 떨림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와,
어, 네, 이건 제가 소속되어 있는 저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체계 종합을 맡아서 정말 발사전까지 정말 손에 땀이 나고 너무 긴장이 되는데요.
와, 네,
네,
와.
와.
지금까지도 예, 이곳 누리호 발사 중계 현장 스튜디오에 창문이 떨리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하늘 높이 날아가는 발사체를 보니까 어, 이 우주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리고 이 누리호 개발에 일부 기여했다는 이 사실에 어, 지금도 계속 긴장도 되고 가슴도 매우 벅차오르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누리호 일 단 삼백 톤의 힘 엄청나지 않습니까?
어, 네. 네.
네, 지금 이 순간 누리호를 지켜보고 계실 많은 분들이 같이 긴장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순간 맥스큐 최대 동압까지 통과했다는 소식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막 긴장, 네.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지금 이 맥스큐 구간은 이 기체가 가장 힘을 많이 받는 구간인데요. 이 발사체가 이, 이동을 하면서 가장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방금 이 맥스큐 구간을 돌파하면서 또 이곳 중계 현장에는 많은 사람들의 박수와 환호성이 들려왔습니다.
아, 네. 예.
네, 누리호는요, 이륙부터 지금 맥스큐 구간까지 네, 성공적으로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곧 있으면 일 단 분리가 수행될 예정입니다. 네, 지금 이륙 후 약 일 분 삼십 초가 지난 시점입니다.
네, 이 오른쪽 지금 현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중계 화면을 보시면요. 현재 누리호가 어느 단계에 위치해 있는지 노란색 점으로 표기를 해주고 있고요.
음.
그리고 누리호가 앞으로 지나가야 할 여러 단계들을 하나하나 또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 단 엔진 정지 확인.
네, 지금 누리호 일 단 엔진 정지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일 단 정지 소식이, 네, 일 단 분리 소식까지
일 단 분리 확인.
아, 네.
들어왔습니다.
네, 먼저 누리호 일 단 분리까지 되었다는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이 누리호의 단분리도 전체 비행 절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만약 이 단분리 후에 단간 충돌이 발생하게 되면 전체 발사 임무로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단분리 시에는 네, 정밀한 분리 제어가 필요합니다.
비행 정상, 통과.
네, 방금 전에 이제 고도가 이제 백 킬로미터로 통과했다는 방송이 나왔고요. 이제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단분리 할 때 이 단분리하는 과정을 한번 짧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뭐 단분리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요. 누리호는 단순히 단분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 단분리에 필요한 여러 보조 장치들이 또 달려 있거든요.
네.
일단은 이제 분리된 이후에 해상으로 버려지게 되잖아요.
네.
그 일 단에는 역추진 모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어.
더 먼 우주로 올라가야 되는 누리호 이 단에는 가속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누리호 일 단과 이 단이 분리된 후에 단간 충돌을 방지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단이 연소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연소를 위한 안전거리를 또 이 보조장치를 통해서 확보하게 됩니다.
음.
아, 네, 그렇군요. 방금 이제 진행됐던 단분리 과정에서도 네, 일 단 분리가 이제 되면서 일 단과 이 단 사이의 충돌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 일 단에는 역추진 모터를 통해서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고 그리고 이 단은 네, 가속 모터를 통해서 오히려 좀 더 이제 일 단과의 거리를
네. 네. 맞습니다.
비행 정상 고도 이백 킬로미터 통과.
네.
아, 네. 방금 방송에서도 이백 킬로미터 통과했다고
네, 지금
네.
네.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화면에서
페어링 분리 확인.
오, 네,
네.
네.
지금 페어링 분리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어, 예, 페어링 분리까지 어, 잘 되었다고 하니까 어, 정말 다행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이게 지금 누리호가 페어링 분리 통해서 조금 더 이제 가벼운 몸으로
네.
네.
좀 더 빠르게 좀 더 먼 우주공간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어, 이 페어링 분리 절차에 대해서도 어, 잠깐 말씀드리자면요. 누리호 이전에 우리나라에서 발사된 발사체 이름이 뭐죠?
나로호죠.
나로호죠.
네, 맞습니다. 이 나로 일 차 발사 당시에요.
이 단 엔진 정지 확인.
네, 이 단 엔진 정지 소식 들어왔습니다.
음.
네.
이 단 분리 확인.
오, 네, 지금 이 단 분리 소식도 같이 들어왔습니다.
어. 네.
와.
네, 아, 누리호가 정말 지금 일 단 분리에서부터 페어링 분리, 그리고 이 단 분리까지 주어진 절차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잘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누리호 개발자로서 네, 너무 감격스럽고
비행 정상 고도
네.
또 뿌듯합니다.
네. 네, 지금 고도 삼백 킬로미터 돌파했다는 소식 들어왔습니다.
네, 앞서 이제 좀 페어링 얘기를 드리다가 중간에
네.
네.
멈췄었는데요.
네.
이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지난 나로 일 차 발사 때 정상적으로 잘 비행을 했는데 이 페어링 분리, 페어링 두 짝 중 한 짝이 또 정상적으로 분리되지 않아서 비행의 최종 임무 달성에 시- 실패했을 정도로 이 페어링 분리도 누리호 전체 비행 과정 중에서 아주 중요한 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근데 이번 사 차 발사에서는 페어링도 잘 분리가 되었고, 네, 이 단 분리까지 마친 상태네요.
네. 네. 네.
네.
네.
오늘 또 이 오른쪽 누리호 중계 화면을 보시면 어, 예전에 없었던 이 누리호의 고도와 속도 정보도 함께 표기해주고 있는데요.
네.
네.
오늘 발사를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그 정보도 함께 확인하시면 중계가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지금 이륙 후 약 오 분 삼십 초를 지난 시점입니다.
네, 누리호가 하늘에서 멀리 날아가던 장면이 방금 화면을 통해서 나왔고 또 아까 그 누리호
아.
정상,
일단 엔진이 연마, 연소가 정화될 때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혹시
아, 네.
아, 너무 네.
저때 그 진동과 떨림이 혹시 지금도 기억이 나시나요?
어, 네.
어, 예, 지금 저, 저는 이제 다시 영상을 보니까 아까 그 방금 전에 그 발사 때 그 딱 그 타이밍 때 그 진동과 그 느낌이 아직까지도 지금 또 다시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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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말 대단한 발사 장면이었습니다.
네. 아까 저희 스튜디오 창문까지 흔들렸잖아요.
맞습니다.
아, 정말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우주로 향해 나아갔을지 네, 정말 대단합니다, 누리호.
네. 네. 정말 이 누리호가 일 단 엔진이 삼백 톤의 힘을 가졌다라고 말만 들었지 이렇게 센 줄은 사실 생각도
네.
어, 상상도 못했죠.
못하셨죠?
예.
네, 정말 이 건물 전체, 이 킬로미터가 떨어진 이 건물 전체가 흔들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힘이 전달된 그런 강력한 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박사님 지금 화면에서도 나오지만 저희가 방금 전까지는 이제 저희 시야에 멋진 화염을 뿜으며 네, 누리호가 날아가는 비행 장면을 볼 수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순식간에 이제 누리호가 이제 사라졌는데, 네, 누리호가 잘 비행하고 있는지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네. 누리호가 벌써 저희 눈앞에서 사라져
아, 네.
네.
버렸는데요. 좀 아쉽긴 합니다. 네, 어쨌든 저희는 이 누리호의 비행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위해서요.
네.
이곳 나로우주센터와 제주, 그리고 남태평양에 위치한 팔라우까지 총 세 곳에 또 추적소를 설치하고 운영하는 중입니다.
어.
아, 어떻게 보면은 계주 달리기 할 때 바통 터치 하듯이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겠네요.
네, 뭐 어떻게 보면 누리호를 놓치지 않기 위한 그런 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아,
음.
같습니다. 이 누리호의 위치를 추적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 누리호는 추적 레이더를 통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위치를 잘 비행하고 있는지 직접 추적하는 방식과 그리고 telemetry 안테나를 통해서 수신된 또 비행 데이터를 분석해서 간접적으로 상태를 확인하는 저희는 그 두 가지 방식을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박사님께서 방금 설명해 주신 것처럼 네, 지금 시야에서는 누리호가 보이지 않지만 네, 누리호가 잘 비행하고 있는지는 두 가지 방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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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네. 그리고 지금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이제 고도와 속도를 보실 수 있는데요.
네네. 그리고 그, 장, 그 정보와 함께 누리호의 카메라에서 찍은 비행 중 영상, 그리고 단분리 전 영상, 내부 영상이 함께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일 단, 이 단 외부와 그리고 삼 단 내부, 이 단 내부 같이 나오고 있네요.
네네.
네.
네.
저희 중계도 누리호가 발전되는 것처럼 점점 발전하는 모습을 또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박사님, 누리호가 지금 열심히 비행하고 있잖아요.
네. 열심히 올라가고 있죠. 네.
네, 그럼 누리호가 도달하는 최고 속도는 어느 정도 되나요?
아, 누리호의 최고 속도요?
네.
네. 누리호는요, 지상에서 이륙한 그 순간부터 계속해서 속도가 증가하게 되는데 최종 위성 분리 직전에 최고 속도인 초속 칠 점 육 킬로미터, 시속 이만 칠천 킬로미터에 도달합니다.
음.
음, 아, 그 시속 이만 칠천 킬로미터라는 게 솔직히 좀 와닿지는 않거든요.
오.
네네.
좀 쉽게 한번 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누리호의 비행 속도를 좀 알기 쉽게 비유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네.
어, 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열차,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
네, 이 케이티엑스보다 무려 구십 배나 빠른
아,
와.
속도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누리호를 타고 여행을 할 수 있다고 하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채 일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도달할 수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이거 뭐 생각만 해도 정말 짜릿할 것 같은데요.
와. 음. 네.
네, 정말 이 아직은 저희가 누리호를 타고 우주를 여행할 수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우리나라 미래 우주 기술 발전 속도를 볼 때 언젠가 우리도 우리나라가 만든 우주선을 타고 또 갈 수 있는 날이 저는 곧 오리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화면 영상만 봤을 때는 누리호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비행하고 있는지 잘 실감이 안 나는데 박사님께서 이제 비유로 말씀해 주신 게 서울에서 부산까지 일 분도 채 안 걸린다고 하니 지금 우주 공간상에 누리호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비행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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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지금 비행하고 있는 이 누리호, 제가 듣기로 추진제 탱크 두께는 동전 두께만큼 얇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오, 맞습니다.
네.
이 누리호가 또 우주로 가기 위한 핵심 기술 중 하나가 추진제 탱크의 두께에 있습니다.
음.
누리호가 지구의 중력을 이겨내고 고도 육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혹시 한 번 비행하는데 얼마나 많은 산화제와 연료가 사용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아, 그건 제가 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백팔십 톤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부를 좀 많이 해오셨군요.
아, 네.
네, 누리호가 이렇게 많은 연료와 산화제를 충전하기 위해서는요, 탱크의 크기는 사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아까 누리호가 아파트 십오 층 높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중에 팔십 퍼센트가 바로 이 탱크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이 탱크를 가능한 얇고 또 가볍게 만들어서 전체 기계, 기체의 무게를 줄이고 줄어든 무게만큼 더 무겁고 더 많은 위성을 우주로 올려보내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누리호가 좀 더 많은 위성을 우주로 실어 나를 수 있게 하기 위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추진제 탱크의 두께를 좀 더 얇게 만드는 게 핵심 기술이겠네요.
맞습니다. 음. 누리호는요, 또 추진제 탱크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부품들이 우, 누리호를 우주로 올려보내기 위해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낸
아.
음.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정말 알면 알수록 누리호에 엄청난 기술이 필요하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됩니다.
네.
네, 그럼 이 누리호 기술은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이전된 건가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 누리호 고도화 사업 체계종합 기업으로 선정된 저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항우연이 이제 확보한 누리호 기술을 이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발사 같은 경우에는 기술 이전 이후에 이제 첫 번째 발사인데요. 항우연이 발사 운용을 주관을 해주시고 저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는 체계종합을 맡았습니다.
음.
그래서 단순한 참여를 넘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정부와 기업이 함께 시스템을
확인.
어, 지금 삼 단 엔진 정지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완성했다는 점에서 아, 네. 아,
네, 그리고 스튜디오 중계 현장 이곳에서는 곳곳에서 박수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네, 외로
궤도 투입 확인.
네, 현재 궤도 투입까지 확인됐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어, 네, 지금 궤도 투입까지 네, 됐다는 소식 들어왔는데요.
네.
네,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던 누리호 삼 단 엔진.
네.
네, 그 임무를 네, 수행하고 네, 방금 이제 엔진이 이제 정지됐다는 소식도 같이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오른쪽 누리호의 상태창을 보시면요, 노란색 점 누리호가 삼 단이 위성 일 차 분리를 향해서 거의 가까워진 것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현재 목표 고도 육백 킬로미터에 도달을 했고 속도도 칠 점 육사일 킬로미터 퍼 세크라는 속도에 도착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아.
네, 아까 그 박사님께서
차세대 중형위성 삼 호 분리 확인.
어, 네, 지금 네, 네.
어, 지금 방금 차중위성 삼 호가 정상적으로 분리됐다고 소식 들어왔습니다.
네.
네, 주탑재 위성인 차세대 중형 위성 삼 호가 네, 잘 분리되었다는 소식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곳 중계 스튜디오에서는 누리호가 중요한 순간 절차를 하나하나 잘 수행될 때마다 많은 환호성과
네.
큐브셋 일 번, 이 번 분리 확인.
어, 박수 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차세대 중형 위성 삼 호 분리와 함께 네, 같이 실어 갔던 네, 위성, 부탑재 위성 이 차 분리도 네, 잘 되었다는 소식 들어왔습니다.
네, 큐브위성 이 차 분리, 위성 일 호기, 이 호기가 앞서 설명드렸던 이 다중위성 어댑터를 통해서 동시에 잘
큐브셋 삼 번, 사 번 분리 확인.
네.
분리되었고 또 전관방송을 통해서 이어진 큐브 위성이 하나 둘 분리되고 있다는 소식이 점차 점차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네, 다중위성 어댑터를 통해 지금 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큐브 위성들이 약 이십 초 간격으로 분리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책임님, 어, 지금 차세대 중형 위성 삼 호와 함께
네.
큐브셋 오 번, 육 번 분리 확인.
같이 네, 지금 다중위성 어댑터에서 지금 분리되고 있는 저 네, 큐브 위성들 어떤 임무들을 수행하게 되나요?
네. 아, 예, 이번 발사에서는 산학연에서 개발한 큐브위성 총 열두 기가 같이 탑재되는데요.
네.
뭐 대표적인 것으로 좀 말씀드리자면은 인공위성 폐기장치 검증, 그리고 해양 쓰레기 감시,
네.
큐브셋 칠 번, 팔 번 분리 확인.
우주에서의 단백질 결정 성장 관측 등의 아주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음, 아, 네, 그렇군요.
네, 그 말씀해주신 또 누리호에 탑재된 위성들의 다양한 임무를 보면서 저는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누리호는요, 단순히 발사 성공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큐브셋 구 번, 십 번 분리 확인.
누리호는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우주를 향해 품고 있는 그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하나의 또 플랫폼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오 차, 육 차 연속 발사도 남아 있는데요. 남은 발사에서도 꼭 성공을 해서 우리나라의 꿈을 우주에 활짝 펼쳤으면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본격적인 우주 시대를 맞이해서 네, 계속해서 발사 수요도 점점 많아질 텐데요.
네.
네, 지금 전관 방송으로 예, 누리호를 어, 지켜보고 있던 네,
큐브셋 십일 번, 십이 번 분리 확인.
아, 네. 마지막 분리까지.
마지막 위성 분리 소식까지 들어왔습니다.
네.
아, 네.
네, 지금 마지막 위성까지 분리했다는 소식 들어왔습니다.
네, 이곳 현장은 위성의 분리 소-, 성공 소식이 들어올 때마다 많은 황성, 함성과
네.
네.
박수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마지막 위성까지 잘 분리되었고요.
어,
네.
네, 정말 다행이네요. 어, 그럼 박사님, 이제 남은 과정은 또 어떤 게 좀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먼저 누리호로부터 획득된 비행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열세 기의 위성이 분리된 것으로 저희가 정보를 전달받았는데 이 지상 기지국에선 분리된 위성들과의 그런 통신, 교신 여부를 또 확인할 예정입니다. 음. 정확한 비행 결과는 곧 있을 공식 브리핑을 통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저희와 함께 끝까지 채널 고정 바랍니다.
네.
네, 마지막 위성 분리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곳 스튜디오 그리고 이, 이 센터에도 지금 환호성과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지금 또 자료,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는 누리호가 삼 단 위성 분리를 하는 그런 장면들이 하나하나씩 보여주고 있고 또 현재는 현장의
어, 네.
아, 네.
분위기가 지금 함께 전달되고 있습니다. 현장에, 대-, 현장에 있는 연구원들이 모니터를 보면서 분석하고 또 서로를 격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발사 전까지만 해도 연구원분들의 표정이 매우 이제 긴장돼 보였는데요.
네.
네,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네, 그 표정들은 너무 밝아 보여서 저까지 너무 기쁩니다.
네. 네.
네.
네. 정말 누리호 발사 준비부터 지금 위성 분리까지 너무 많은 분들이 피땀 어린 눈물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사실 위성을 싣고 우주로 간다는 게 성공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컸을 겁니다.
어, 그렇죠.
그래도 어, 일단 오늘 누리호가 목표 궤도까지, 고도까지 잘 올라갔고 정확한 비행 결과는 곧 있을 뭐 그런 저희 공식 브리핑을
네. 네.
공식 브리핑 통해서.
통해서 안내드릴 예정이지만 일단 현재까지는 어, 모든 비행이 정상적으로 진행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음.
네, 이번 사 차 발사의 또 중요한 의미가 네, 뉴스페이스 시대의 조금 신호탄이라는 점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이제 앞으로 사 차 발사, 오늘 잘 진행된 사 차 발사와 함께 계속해서 오, 육 차 발사까지 반복 발사가 예정되어 있는데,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민간이 주도하는 대한민국 우주 개발, 네, 저희 정부도 함께 계속해서 네, 노력하겠습니다.